그 목회 데이터 연구소라고 해서 이제 교회와 신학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리서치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MZ 세대, MZ 세대라고 하는 게 맞나요? 네, 아무튼 MZ 세대가 교회를 보면서 또 사역자들을 보면서 가장 실망한 부분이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물어봤었는데요. 여러분들 혹시 1위가 압도적으로 53%나 되는 1위의 항목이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뭔지 약간 예측이 가능하시나요? 교회와 교역자, 김몽룡에게 실망한 거 1등 뭔지 아십니까? 아, 몰라요? 53%면 여기 절반이 다 그걸 느끼고 있다라는 건데 바로 위선. 야, 저것도 관리하네. 또 표정 관리하네. 위선. 교회의 위선, 교역자의 위선을 가장 실망하고 또 어떻게 보면 그것이 교회를 떠나게 되는 큰 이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위선적이라는 것은요, 겉과 속이 보이는 것과 안의 내용이 다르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교회에 실망을 합니다. 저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실망을 많이 듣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위선, 익숙한 말로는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죠. 야, 교회도 세상과 똑같더라. 말만 그렇게 하지 실상은 세상하고 똑같아. 아니, 조금 더 나아가서 아니 어떻게 보면은 교회가 세상보다 더한 것 같아. 이런 얘기들 우리가 종종 우리 말로 꺼내지 않습니까? 교회에서 가르치는 방향, 목적, 내용, 그 중심이 우리가 행동하는 모습과 교회에서 보여주는 모습이 정반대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한때 제가 처음 왔을 때 우리의 공동체의 구호를요, 한 영혼을 살리자, 한 영혼을 사랑하자, 한 영혼을 생각하자, 이것을 우리가 1년 내내 외쳤던 적도 있습니다. 거의 뭐 절규에 가까운 소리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많은 청년들은요, 우리 안에 있는 이러한 갈등들, 내가 생각했던 교회의 모습과 교회에서 보여지는 모습이 달라서, 또 내가 생각하는 목사님의 모습과 또 목사님이 실제로 보여주는 그 모습이 달라서 그것에 지쳐서 발길을 끄는 많은 지체들이, 책임 영혼들이 있습니다. 물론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깊은 책임과 또 통한을 느끼고 있습니다. 겉과 속이 다른 것, 어쩌면 겉도 여러분들 변변치 못한 모습이 더 많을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사람으로서 또 책임지는 사람으로서 우리는 어떠한가, 우리는 어떠한 마음이 있는가, 우리의 중심에는 뭐가 있는가, 저는 그것을 굉장히 좀 들여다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잘하고 있는가? 우리의 문제가 있다면 무엇인가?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는가? 저 스스로 계속 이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겉은요 그럴싸해 보일 수 있습니다. 겉은요, 우리 교회요, 우리 청년부요, 사람 많습니다. 한번 주변 돌아보세요. 앞 사람들 잘 모를 건데 뒤에 한번 봐요. 뒤에 앞 사람 뒤에 한번 봐봐요. 이렇게나 많이 있어요. 위에도 많이 있어요. 오늘 한 160명 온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많이 왔어요?
<clears throat> 아유, 그 오는 것도 뭐라 하냐 이제 막 목사님이 막. 여러분들 우리 교회 예배당 시원하죠? 지금 좀 더운 것 같은데 에어컨 좀만 켜주실래요? 시원하죠? 스크린 빵빵하죠? 여러분들 좀 뭔가 우리 교회 시스템, 뭐 양육 프로그램, 뭐 확신반, 뭐 새가족반, 뭐 제자반 뭔가 좀 좋아 보입니다. 팀별로 뭔가 좀 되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또 뭐야, 찬양팀 얼마나 훌륭합니까? 다 여러분들 거의 다 전공자들이에요. 여기 교수님도 될 분 계시고 막 아무튼 그래요. 막 아, 교수님까지 아닌가? 아무튼 논문 두 개나 있잖아. 왜 그래? 그런 예배, 그런 교회, 그런 시스템 너무나 겉으로 보기엔 좋아 보이는데 과연 실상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은 어때요? 우리는 어딜 향하고 있어요? 사랑이 식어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 공동체를 보면서 여러분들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는 늘 조심해야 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중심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겉과 속이 달라져서는 안 됩니다. 겉은 어떻게든 속일 수 있어도 여러분들 속은요, 우리 마음은요 언젠가는 드러납니다. 우리의 마음과 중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외침과 고백과 찬양과 기도와 우리의 말씀, 우리의 모든 그런 삶, 그런 것들이 정말로 일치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교회만 위선적인 게 아니라 우리 자신들도, 여러분들도, 나도 어떠한 삶을 살고 있는지, 이것이 정말 위선적인 아닌지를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여러분들 저의 일주일 삶을요 144시간의 시간을 여기 그 스크린에 띄워가지고 보여주잖아요. 여러분 여기 아마 남아있는 사람 없을걸요? 저의 본 모습도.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럴싸하게 좋은 옷 입고 여기 나와 있지만 우리도요 어떻게 보면 너무나 위선적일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러한 모습들이 있어요. 겉만 추구하고 사람들이 보는 그 시선에만 우리가 관심 가져하고, 그러나 중심은 저 멀리 있는 그러한 모습들. 우리는 이러한 모습을요 지난 지금 사울 왕의 모습을 통해서 계속 살펴봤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요 사울을 이제 폐위시키고 새로운 왕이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두 번째 이스라엘 왕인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주고 있는 말씀이죠. 오늘 말씀을 좀 간략하게 보자면요, 이제 사무엘은 자신이 처음 기름 부었던 그 사울 왕을 폐위시키고 이제 그가 더 이상 왕의 그런 기능, 왕의 모습을 잃어버리자 사무엘은요 깊은 슬픔에 잠기게 됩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왕을 네가 이제 세우러 가라라고 이렇게 시켜도 명령해도요, 그는 어떻게 보면 지금 약간 삐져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 함께 1절과 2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과 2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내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기까지. 네. 사울이 들으면 나를 어떻게 한다고요? 죽이리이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아직까지는 그래도 이스라엘 왕이 사울입니다. 근데 지금 사울 왕의 버젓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새로운 왕을 새로라고 하면 이건요, 여러분들 뭐예요? 쿠데타예요, 쿠데타. 이거 막 있잖아요. 옛날 그 전두환 이렇게 성공하면 반역 뭐 이거 몰라요, 여러분들? 쿠데타를 일으키는 거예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이렇게 기름에 뿔에다가 기름을 채워서 이제 새로운 왕을 찾아서 나가라는 그런 명령을 하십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요 좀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인간의 선택과 그 선택의 결과가 어떠한지, 반대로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선택의 그 결과는 어떠한지를 좀 우리가 비교해 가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했던 그러한 선택들, 그리고 사무엘과 이새가 했던 선택, 마지막 하나님이 하는 선택들, 그 결과지들이 어떻게 다른 양상을 띠는지를 하나씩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선택했던 것들, 그리고 그것에 대한 결과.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은요 처음에 왕을 요구하죠. 왜 왕을 요구합니까? 어떤 이유에서요? 우리 이스라엘, 우리 민족이 다른 이방 나라들과 같은 뭔가 좀 조직적이고 체계적이고 뭔가 좀 보여지기 좀 그럴싸한 그러한 나라가 되고 싶다. 전쟁을 일으켜도 막 좀 너무 구시대적인 그런 약간 뭐 당나라 군대가 아니라 뭔가 좀 조직적인 뭐 저기 천조국 같은 그러한 미군처럼 좀 좋은 군대를 좀 우리가 준비하자. 약간 그 시작과 발단이요 뭐였냐면 이방 나라였어요. 저들처럼 되고 싶다. 그래서 그들이 했던 행동은 뭡니까? 진짜 왕인 하나님을 버립니다. 진짜 그들을 통치하셨던 하나님을 버리고 눈에 보이는 인간 왕을 그들에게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얻은 그 왕 사울 왕은 어땠습니까? 명문 가문에다가 외모도 출중했고요, 키도 컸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여러분들 사울은요 처음에는요 겸손하기까지 했습니다. 키가 얼마나 컸는지 보통 사람들의 키보다 머리 하나가 더 컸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출중했던 사울을 세웠지만 이 모든 과정을 지켜봤던 하나님은요 그들에게 어떠한 경고를 하십니까? 너희들 만약에 진짜 너희들의 왕인 하나님을 버리고 이 인간 왕도 하나님을 버린다면 너희들 이제 큰일 날 거다.
너희가 나를 버렸듯이 나도 너희를 버릴 수 있다. 이러한 경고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말씀 다 아시다시피 채 몇 년도 되지 않아서 그 사울 왕이 어떻게 됩니까? 건강한 리더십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그 명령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버리는 그러한 일이 생기게 되죠. 마찬가지로 그 사울 왕이 하나님을 버리자 하나님도 그를 버리게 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 사무엘과 이새의 선택, 그리고 그거에 대한 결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자신들이 원했던 그 왕을 선택했지만 결국에 폐위되는 그러한 결말을 맞이합니다. 그런데 이새와 사무엘, 사무엘과 이새는 오늘 말씀에 어떠한 것을 보여주고 있냐? 하나님께서는요, 이제 사무엘을 이새의 집으로, 그러니까 베들레헴에 있는 이새의 집으로 보냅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들 이 베들레헴이라는 동네가요, 이 사무엘서에 거의 처음 등장해요. 굉장히 조그마한 동네예요. 아주 별 볼 일 없는 그런 마을입니다. 제가 신대원 3학년 때 그 학교에서 여기 적혀 있는데 뭐지? 잠시만요. 성지순례, 이름이 떠올라. 성지순례를 이렇게 보내주는 그런 게 있어요. 성지순례. 그러니까 이스라엘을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학교에서 가면 얼마인지 알아요? 한 300, 400 들어요. 근데 또 내가 또 이게 또 잘 돌아가잖아. 가지고 야, 이 돈이면은 300이면 아주 그냥 떡을 치고 남겠다 해가지고 나랑 내 친구 둘이서 짰습니다. 우리 학교 가는 그 시즌에 똑같이 맞춰가지고 우리는 개인적으로 가자. 그래가지고 둘이서 제 친구랑 그냥 비행기 타고 가가지고 그 시기에 맞춰서 갔는데 그때 제가 베들레헴을 갔어요. 여러분들 베들레헴 가본 적 있어요? 베들레헴 저는 가봤는데 저는 왜 간지 알아요? 베들레헴에 막 와, 여기 막 예수님이 탄생하신 막 그런 동네, 저 그런 기대감을 갔는데 저 가이드하는 목사님이 같이 가더니 자, 오늘 베들레헴 갈 건데 베들레헴 가서 뭐 할 거냐? 삼겹살을 사올 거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삼겹살을 왜 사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스라엘 그 나라, 지금 이스라엘 나라는요 다 유대인들이잖아요. 근데 유대인들 여러분들 돼지고기 먹어요, 안 먹어요? 돼지고기 안 먹어요. 그러니까 삼겹살을 못 먹는 거야. 그러니까 베들레헴은 그 이스라엘이 아니라 약간 서안지구라서 팔레스타인 사는 그러한 땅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 사람들은 돼지를 먹어서 저희는 약간 그 다윗의 그 마을, 막 고향, 예수님 고향 이게 기대한 게 아니라 야, 오늘 드디어 삼겹살 먹는구나 약간 이런 기대로 베들레헴 가는데 간데 정말 작습니다. 그냥 어디 그냥 리 단위, 읍 단위도 아니에요. 정말 작은 그런 고을이 베들레헴입니다. 자, 여러분들, 아니 내가 사무엘의 입장에서 이해가 돼. 아니 뭐 새로운 왕을 뽑을 거야. 근데 어느 도시에 가는 거예요? 저 강원도, 저 충청북도, 어디 뭐 산골, 어디 정말 유명하지 않은 그런 동네에 가문도 별 볼 일 없는 그런 가문에 가가지고 왕을 세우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지 않았죠. 그래서 어찌어찌 우여곡절 끝에 그곳에 갑니다. 이새의 집에. 자, 근데 이새가 그 자신에게 그 사무엘이 와가지고 이제 누구를 가장 처음 보여주냐면요, 첫째 아들, 큰아들, 장남을 보여줍니다. 자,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집에 사무엘이 왔어. 아니, 우리 집에 담임 목사님이 왔어요. 네, 이럴 줄 알았어요. 이런 반응 보일 줄 알았어요. 우리 집에, 우리 대한민국에 정말 유수의 유명한 목사님이 오신 거예요. 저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이 여러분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집 치우고 막 우리 집에 있는 거 제일 귀한 거 막 꺼내드리고 이런 심정이라고요, 지금 이새가. 근데 가장 처음 누굴 보여줍니까? 첫째 아들 장남을 보여준 거예요. 우리 집에 왕이 될 사람이 있는데 내가 생각하기에, 이새가 생각하기에 우리 가문의 왕이 될 사람은 첫째다, 장남이다, 이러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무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첫째를 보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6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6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자, 여호와의 기름 부을 자가 바로 여기에 있다. 이건요, 여러분들 사무엘의 생각입니다. 사무엘의 생각. 여러분들 이새도 사실은 조건을 따졌어요. 첫째니까. 사무엘도 지금 뭐를 보고 있는 겁니까? 그 첫째 엘리압의 외모를 본 거예요. 그 용모, 그도 잘생기도 그도 키가 컸습니다. 마치 처음 그가 사무엘이 기름 부었었던 그 사울처럼 아주 키가 크고 준수한 청년이 거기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사람이 왕이겠다, 두 번째 왕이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이 사무엘, 이새까지도 사실은 똑같은 양상으로 인간의 안목으로 그렇게 사람을 보고 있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러한 생각에, 그들의 그러한 선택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7절 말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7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그를 버렸노라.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조건과 외모를 보지 않으시고 키를 보지 않으시고 뭔가 인간의 그 안목을 넘어서서 정말 겉모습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신다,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선택과 하나님의 결과는요, 바로 이것입니다. 외모와 용모를 보지 않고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선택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중심이라는 것은요, 원어로 조금 더 살펴보면요, 심장이란 말이에요. 심장, 마음, 심장, 마음. 이 정말 인간에게서 너무나 중요한 그 중심의 것, 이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더 이상 사람이 보기에 좋은, 사람이 봤을 때 좋은 그러한 선택지가 아니라 하나님만이 보실 수 있는, 하나님만이 보실 수 있는 그 인간의 중심을 보시고 선택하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많은 사람들 중에서 가장 하나님 마음에 합한 그 한 사람, 바로 다윗이 뽑힌 것이죠.
여러분들 다윗은요, 아버지 이새의 시선으로 봐도요, 이 다윗은요 사실은 일곱 아들, 그러니까 여덟 아들 중에 7명만 왔는데, 그러니까 그 7명 안에 들지 못했던 뭐 그런 약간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요, 집안 가정에 어떤 큰 행사가 있는데 막내는 빠져. 막내 너는 저기 가서 앞에 마당에서 쓸고 있어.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막둥이 느낌이 아니라 거의 뭐 약간 뭐 깍두기, 약간 뭐 여러분들 그 마트 가면은 그 덤으로 주는 약간 그런 느낌의 아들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의 외모와 용모, 어떤 나이도 약간 애매했어요. 왜냐면요, 이 다윗이 이제 이후에 바로 이제 블레셋의 전투 가운데 이제 나가거든요. 근데 그때 그 전투의 모든 그 장비들, 뭐 갑옷, 투구, 칼 같은 거 쳤는데 다 안 맞았어요. 다 헐거웠어요. 그러니까 아주 애매한 그러한 소녀의 나이에 사람이기 때문에 왕이 될 수 없는 그러한 자격이었다는 것이죠. 사무엘이 그 다윗을 봤을 때 근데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이렇게 표현합니다. 12절 말씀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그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신지라. 근데 뭐 조금 우리의 의도와는 좀 다릅니다. 어떻게 그 다윗의 표현이냐면요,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다. 저 약간 이거 보면서 약간 제 이미지에 딱 떠오르는 딱 친구 한 명 있는데 여러분들은 아닙니다. 예, 죄송해요. 여러분들은 아니에요. 누구냐면 저 청소년부에 그 성훈이라는 애가 있어요. 정성훈. 그 애가 이제 고3, 아니 중3, 고1 될까 말까 하는데 딱 약간 애가 잘생겼어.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은 키는 약간 클랑말랑한데 아직 골격이 뭐예요? 초등학생이야. 그러니까 우리처럼 막 이렇게 막 벌어진 이런 약간, 저도 안 벌어졌어요. 이게 약간 이런 약간 우락부락한 느낌이 아니라 아직 그 소녀의 약간 그 애의 그 티를 벗지 못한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것이죠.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우리 집에 정말 그런 너무나도 귀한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왕을 뽑겠다, 국무총리가 와가지고 왕을 뽑겠다라고 했는데 그 마지막 그 막둥이가 왔어요. 근데 어떻게 와고 걔가 뭐 하다 왔어요? 뭐 목욕탕 가서 씻고 온 게 아니에요. 뭐 하다 왔냐면요, 그 들판에서 양 치고 목동하고 온 거예요. 막 바지는요, 오늘 여러분들 그 아침에 비 올 때 그 교회 오신 분들 비 다 어떻게, 바지 어떻게 했어요? 저 다 젖어가지고 막 휴지로 닦고 막 그 들판에서 막 똥 막 묻어 있고, 그리고 아빠가 빨리 오라고 하는데 그냥 천천히 걸어옵니까? 뛰어왔겠죠. 지금 그 꼴은 말이 아닌 거예요. 다윗의 꼴은 땀나지, 소똥 냄새, 뭐 양똥 냄새 나지, 막 뭐 비루하지. 근데 형들은 지금 다 어떤 모습이었어요? 정결하게 옷 입고 깔끔하고 제사 드리려고 오는 그 형들하고 당연히 다윗이 비교되겠죠. 근데 하나님은 그 용모를 보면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아름답다, 눈이 빼어나다, 그가 붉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뭐 이것을 뭐 하나님이 보시는 뭐 내면의 아름다움이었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뭐 신학자들도 있지만, 여러분들, 뭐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인데, 생각인데 뭐 정답 아니에요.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정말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요, 이런 표현 쓰기 좀 그렇지만 아름답습니다. 그러니까 예쁘다는 게 아니라 잘생겼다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봉판은 어쩔 수가 없지만 그 은혜를 입으면요, 이 사람이 성령 충만해지면요, 사람이 아름다워 보여요. 저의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 고2 때 예수님 만나기 전에 제가요 굉장히 굉장히 찌들어 있었어요. 온갖 곳에 다 중독되어 있었어요. 여러분, 제가 얘기하면 못 믿으실 분 많을 텐데 그때의 저의 그 인상, 그 찌푸리면서 어떻게든 세게 보이려고 했던 그 나의 인상과 그때의 그 사진과 지금 저의 그 지금 딱 보이는 이 사진 얼마나 이렇게 착해 보여. 아, 미안해요. 알았어. 이런 거 이제 안 할게. 알았어. 이런 달라짐이 있다고요. 진짜 예수님 그 아름다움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요, 어떻게 보면요, 그가 썼던 그 시편들을 보면요, 왕의 기름 부음을 받기 전에도 이미 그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충만해졌어요. 시편 23편 보면 알잖아요. 여호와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지 보이지 않습니까? 그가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하고 충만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사람에게 이러한 외모적인 혹은 그러한 내면의 그러한 중심이 다른 사람들과는 달랐다는 것입니다. 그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따랐으며 그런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충만하여져서 오늘 이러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그러한 설명을 듣게 됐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에게 사무엘의 기름을 부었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말씀 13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clears throat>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여호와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누구에게 감동했다고요? 다윗에게. 다윗에게 그 이후로 계속 감동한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백성의 선택은 사울이었습니다. 그 결말이 뭐예요? 끝난 거예요. 망한 겁니다. 이새와 사무엘의 선택도요, 엘리압이었어요. 장남, 조건, 외모, 키, 엘리압이었습니다. 근데 그것도 아니다. 내가 그를 버렸다. 더 이상 너희들의 그런 인간적인 어떤 선택 기준은 더 이상 안 먹힌다. 하나님의 선택은 누구였습니까? 별 볼 일 없고 어리고 형들을 그 모임에 끼지 못하고 그런 제사에도 함께하지 못하는 그런 약간 막 이런 표현 마치 뭐야, 떨거지 같은 정말 그런 뭐 언어로 보면요, 찌기, 약간 찌꺼기 느낌이란 그런 표현도 있습니다. 그 막내라는 표현이요. 그런 자가 다윗이었는데 하나님은 그런 자를 썼다라는 겁니다. 그를 선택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사람은요, 저도 사람이니까 외모를 봅니다. 저도요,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뭐 선택과 어떤 그런 뭐 있을 때요, 저도 저만의 어떤 그런 기준이 있습니다. 물론 인간적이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예를 들어볼까요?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삶을 잠깐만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예수님도요, 이 땅에 와서요, 예수님과 함께 지내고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이 그 정말 진짜로 가까이 지냈던 사람들은요, 12제자잖아요. 그 12제자 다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어부예요. 그냥 이름도 그냥 그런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 세리였어요. 우리나라로 치면 옛날에 친일파예요. 친일파. 거기 그 멤버 중에는요, 친일파도 있었는데 또 어떤 사람도 있는 거예요? 약간 독립투사도 있어요. 그러니까 뭔가 막 이상주의자, 현실주의자, 낮고 천한 뭐 직업군들, 어울리지 못하는 그러한 뭐 지방의 사람들이 다 하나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들이었어요. 또 그것뿐만입니까? 여자들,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그 당시에는요, 여자들을요 인원수에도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내가 가진 재산 목록 1호가 여자들이었어요. 그런 존재들에게 예수님은요, 그들의 이름을 다 불러가면서 내 딸아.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요, 남자들의 비중보다 여자들의 비중이 더 컸습니다. 예수님이 했던 게 그런 거였어요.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기득권들, 저 이미 제사장 드리고 있는 그러한 핵심 인력들, 그런들과 어울리지 않고 누구와 어울립니까? 세리들, 창녀들, 그러한 모임에 들지 못하는 연약한 자들, 어린이들, 그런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시고 그들과 가까이 했던 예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저 같아도, 제가 그 당시에 살아도 겉모습으로 그렇게 보이는 사람들과 제가 감히 친해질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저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따르고 우리가 정말 배우고 우리가 정말 그분의 제자라고 하시는 예수님이 그렇게 삶을 사셨고 그러한 삶을 우리들에게 살으라고 명령하시는데 우리는 과연 어떠한 선택을 해야 되겠습니까? 예수님의 그러한 사람들과 함께 지냈던 것은요, 그냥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닙니다. 그냥 보여주기식이 아닙니다. 그 사람들에게, 정말 그 비어있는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자 그들에게 정말 예수님께 반응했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사마리아 여인 어땠습니까? 그 다섯 남자를 갈아치우고도 그 공허했던 그에게 진짜 하나님 예수님의 그 복음을 전하자 그녀는 변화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사람들 바뀌었다고요. 우리는 어떠합니까? 여러분, 우리들, 여러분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은요, 예수님은요, 우리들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을 선택했습니다. 그것은요, 변함이 없어요. 하나님의 선택에, 예수님의 그런 여러분들의 위한 그 선택은요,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자녀 삼으셨습니다. 이것은요, 진짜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러한 선택과 이러한 부르심에는요, 우리들의 삶 가운데 그것에 대한 합당한 삶이 있어야 됩니다. 합당한 삶.
자녀로서 우리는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종으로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로서, 제자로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 흘리신 그 보혈의 그 피값에 감히 요만큼도 우리가 보탤 수 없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그것에 반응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순종을 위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따르고 자녀로서의 삶, 제자로서의 삶, 그분의 종으로서의 삶 우리가 살아간다고 하지만 하나님은요, 그냥 우리들에게 그런 타이틀만 주고서 알아서 살으라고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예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그렇게 살 수 있는 능력 또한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다윗을 왕으로 세워놓고 끝낸 게 아니라 그에게 누구를, 무엇을 허락하십니까? 성령을 주셨던 것처럼 그에게 그 능력을 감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신 그 영을 그 다윗에게 부어주셨던 것처럼, 아니 그는 심지어 왕이었어요, 왕. 근데 우리는 그런 지위도 아니잖아요. 그냥 우리는 이 평범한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우리에게 뭘 주셨다고요? 동일한 그 성령을, 동일한 그 정말 성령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선택이 의심되십니까? 여러분들의 삶에 어떠한 반응, 말씀이 여러분들 삶에 어떠한 반응을 일으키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선택되지 않은 자, 유기된 자들에게는요, 이 말씀과 하나님의 순종에 대한 아무런 반응이, 아무런 울림이 없습니다. 여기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저는요, 뭐 이런 말 맨날 또 목사님 뭐 겉과 속이 다르네, 이게 위선이에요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제 약간 뭐 인간적인 마음이죠. 저는 청년국이 그때 뭐 서경장님이 와가지고 얘기한 것도 그렇지만 200명이 넘으면 좋겠어요. 200명. 그러면 피자 한 번 더 먹을 수 있거든요. 우리가 200명. 와, 여기 꽉 차는 거 상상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한편으로는요, 저 약간 좀 그러면요 무서워질 것 같아요. 와, 내가 또 200명 되면 내가 괴물이 되겠다. 아, 200명 되면 내가 또 어깨가 뽕이 올라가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있습니다. 아, 목사님 위선이에요. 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뭐 그런 두 가지 마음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면요, 말씀이요, 이 성경 말씀이요, 여러분들에게 계속 건드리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있다면 여러분들 하나님의 선택받은 자입니다. 구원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그런 중이라는 걸 여러분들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여러분들, 정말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 피값을 정말 이룬, 치룬 그러한 은혜를, 그러한 은택을 입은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택은요, 변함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바라십니다. 그러한 부르심이 합당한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중심을, 우리의 심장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고, 그것은요, 여러 가지 모습, 뭐 답이 없어요. 여러 가지 모습이거든요. 뭐 한 가지가 아니에요. 우리 저번에 성경 말씀 읽었잖아요. 마태복음 또 읽을까요? 우리 다음 장? 그만합시다. 예. 집에 가서 읽으세요. 예. 시간이 애매해서. 우리가 그분에 맞추는 것, 그분의 삶에 우리가 맞추려고 하는 것, 그 말씀이 우리가 울림이 있다는 것이 하나님이 여러분들 선택했던 그러한 깊은 뜻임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이 시간 결단 찬양하면서 이어서 바로 우리.